둘, 셋, From East World! 안녕하세요, 디케이지입니다.
아리 여러분, 여기가 어디인지 궁금하시죠?
네.
궁금해요. 네, 바로 Where Are You Going 촬영 현장입니다.
와! 네, 저희 디케이지가 이번에 패션 브랜드 Where Are You Going의 새로운 뮤즈가 되었습니다. 네, Where Are You Going은 trendy하고 easy한 daily wear를 지향하며 다양한 스타일의 제품을 선보이는 브랜드인데요.
야.
Where Are You Going에서는 예쁘고 편안한 코디로 이제 일상생활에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양한 디자인들이 많으니까 각자 취향에 맞게 입으시는 또 재미도 있을 것 같네요.
네, 맞아요. 상의뿐만이 아니라 함께 매치하기 좋은 모자나 하이힐도 있어서 여러 조합으로 입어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멤버들과 함께 또 다양한 우리 조합으로 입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입어야 될지 고민이신 아리 여러분들도 저희를 따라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우리 아리분들이 저희가 입은 옷들 중에 어떤 옷이 제일 마음에 드실지 너무 궁금한데요. 저희 디케이지와 Where Are You Going과 함께 보여드리는 다양하고 멋진 모습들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저희 디케이지 항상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와 함께 출발하는 Where Are You Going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리 여러분 사랑해요. 그럼 지금까지 디케이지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